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
안녕하세요. 펫보험을 알려드리는 손수하다, 손수지입니다. 아니 여러분, 5월부터 펫보험이 바뀌었어요. 4월 기준으로 알아보셨던 분들 혼란스러우셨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바뀐 내용을 제가 쭉 살펴봤거든요. 나쁘지 않아요. 바뀐 보장 내용, 보험사별 대응, 그리고 보호자님이 꼭 알아야 할 포인트까지 오늘 영상에서 하나하나 손쉽게 풀어드릴게요. 처음 보험을 알아보시는 분들도 이미 가입을 해두신 분들도 꼭 도움이 될 내용이니까 편하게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자, 5월이 되면서 어떤 게 바뀌었느냐, 요게 가장 궁금하실 것 같아요. 자기 부담금, 보장 비율, 갱신 주기가 조금 축소가 되었고요. 대신 일부 회사는 보장 내용이 조금 더 좋게 바뀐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준비한 표로 디테일하게 한번 봐볼게요. 펫보험을 다루는 메인 회사 5가지를 비교해봤습니다. 먼저 가입 연령은 A사는 생후 3개월부터 가입이 가능하고요. 나머지 회사들은 생후 2개월부터 가입이 가능합니다. 요건 기존 내용과 동일하고요. 자기부담금 파트로 볼게요. 4월에는 자기부담금을 좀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었는데요. 이번 개정으로 자기부담금은 최소 금액이 3만 원으로 변경이 되었어요. 자기부담금은 진료비에서 내가 부담하는 금액인 거죠. 30만 원 진료비가 나왔다면 3만 원 내가 부담하는 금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보장 비율도 이제는 어떤 회사이든 최대가 70%인 걸로 바뀌었어요. 물론 보호자님 입장에서는 자기 부담금도 작고 보장 비율도 높은 게 좋으시겠지만 전체적인 보험 시스템을 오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이런 기준이 필요한 거죠. 사람 실비처럼 30%는 이제는 내가 내야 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4세대 실비가 지나가고 5세대 실비가 나와도 우리가 실비 가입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런 것처럼 펫보험도 보험을 남용하는 것을 막고 오랫동안 펫보험 시스템을 유지하기 위한 방침으로 기준이 정해졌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보상 비율은 진료비에서 내가 돌려받는 퍼센트이고요. 30만 원 진료비가 나왔다면 자기부담금 3만 원 제외한 27만 원에서 70%인 18만 9천 원을 돌려받게 됩니다. 하루 한도는 회사에서 하루당 보장해주는 한도액이라서 높으면 높을수록 좋긴 합니다. 하루 한도는 수술 한 날과 안 한 날로 구분이 돼서 지급이 되는데요. 수술 안 한 날인 입원, 검사, 치료, 약제 등을 한 날에는 입통원 한도 내에서 지급이 되는 거고, 슬개골 수술, 결석, 백내장 수술 이런 수술을 한 날에는 수술비 한도 내에서 지급이 되는 겁니다. 입원 통원 한도는 A사, C사 제외하고는 10만 원, 15만 원, 30만 원으로 설정이 가능한데요. D사의 경우 4월까지만 해도 15만 원까지만 설정이 가능했었는데 5월이 되면서 30만 원 설정까지 확대가 되었네요. 수술비의 경우 B사, E사는 300만 원까지 보장이 가능합니다. 특히 B사의 경우에는 5월이 되면서 수술비를 300만 원까지 확장을 하면서 큼직하게 나가는 수술비에 대해서도 든든하게 대비하실 수 있도록 개정이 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또한 연간 수술 횟수에 제한이 있었던 C사도 5월이 되면서 제한 없이 연간 한도 내에서 쓰실 수 있도록 변경이 되었어요. E사 빼고는 다 수술 횟수 제한이 사라졌습니다. 연간 한도는 1년 동안 보장해주는 총 한도액을 말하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B사, C사는 연간 2천만 원까지, D사, E사는 연간 1,500만 원까지, A사는 연간 1,000만 원까지 보장이 가능합니다. 갱신 주기 볼게요. 기존에는 보험을 한 번 가입하면 3년에서 길게는 5년까지 자동 갱신이 되었지만 이제는 1년 단위로 갱신되는 구조로 바뀌었습니다. 이렇게 된 이유는 보험금 청구가 몰리면서 손해율이 높아졌기 때문이고요. 3년마다 5년마다 껑충 오르는 갱신요금을 1년으로 쪼개는 방식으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한 회사의 갱신 시 요금 예시표를 봤을 때 금액이 오히려 감소되는 구간도 있더라고요. 보험사 입장에서는 리스크를 줄이고 안전성을 높이기 위해서 갱신 주기를 변경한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갱신 시점에는 조건이 바뀔 수 있는 재가입이라는 점 참고해주세요. 그럼 재가입이 되었을 때 우리 아가의 질병 기록으로 인해서 가입이 거절될 수 있는지 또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요. 약관에 보면 가입 이후 생긴 질병이나 상해를 사유로 거절할 수 없다고 명시가 되어 있어요. 보장 내용은 개정이 되면서 달라질 수 있으나 가입 후 아가의 질병 기록으로 인해 재가입이 거절이 될 것으로 보여지지는 않습니다. 5월 기준으로 봤을 때 자기부담금 3만원, 보상비율 70%, 하루한도 30만원, 수술비 300만원이라고 하고 어떻게 지급받는 건지 봐볼게요. 아이가 소파에서 뛰어내려서 앞다리 골절로 인해 수술비가 350만원이 나왔다면 자기부담금 3만원 제외한 347만원에서 70%인 242만 9천원을 지급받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가 위장장애로 인해 검사를 했고 50만원 진료비가 나왔다면 자기부담금 3만원 제외한 47만원에서 70%를 계산하면 32만 9천원인데요. 이날은 수술한 날이 아니어서 30만원까지만 통원 한도비로 지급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고가 진료비로 가면 갈수록 5월에 바뀐 자기부담금, 보상 비율에 너무 의미를 안 두셔도 될 것 같아요. 어쨌든 회사에서는 한도에까지만 지급을 해주는 거니까요. 기본 보장인 의료비 담보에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줄 수 있는 확대 특약에 대해서 한번 봐볼게요. 특정 약물 치료, 치과 구강질환 파트입니다. 알러지나 아토피에 걸리면 간지럽잖아요. 이 소양감을 줄여주는 약제인 사이토포인트와 아포켈 약은 모든 회사가 다 보장을 하고요. 스케일링 포함한 치아 진료도 다 보장을 해줍니다. 기관지 협착 파트입니다. 상담을 드리다 보면 아이가 캑캑거려서 엑스레이를 찍어봤더니 기관지가 좁아져 있다고 하더라고요 하시는 분들이 꽤 많으셨어요. 저희 집 콩이도 기관지 협착으로 기관지 확장제를 매일 먹이고 있기 때문에 저는 기관지 협착이 되는 회사를 조금 중요하게 보긴 합니다. E사 제외하고는 기관지 협착에 대한 보장이 가능하고요. MRI CT 확장 보장 파트입니다. MRI CT는 기본 의료비 담보에서 모든 회사가 보장을 해주지만 부족할 수 있죠. 고가 비용이 나올 확률이 높아서요. 여전히 A, B, C사만 이 부분에 대한 확대 보장이 가능하고요. 이물 제거 확장 보장입니다.
청구율이 높은 파트이고요. 아이들이 뭘 주워 먹게 되면 구토 유발 약물로 이물질을 구토로 나오게 하는 방법과 내시경으로 꺼내는 방법으로 처치가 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A, B, E사는 구토 유발 약물은 20만 원 추가 보장, 내시경은 200만 원 이내로 추가 보장을 해주고요. C사는 내시경 시에만 100만 원 이내 추가 보장을 해줍니다. 여기에서 고가 검사 확대 보장 관련은 횟수 제한이 있는데요. A, B사는 MRI, CT를 연간 1회, 이물질 관련 내시경은 연간 2회로 분리를 해놨고요. C사는 이물질 관련 내시경이 아니라 모든 내시경을 보장을 해주는 폭넓은 범위이기는 하지만 CT 내시경을 연간 1회로 묶어놨어요. 아이가 1년 안에 CT를 찍게 되면 MRI, CT에 대한 확대 보장은 그 해에는 없어지게 되는 거죠. 고가 검사에 대한 횟수의 의미를 두신다면 A, B사가 유리해 보입니다. 백내장 수술비 확장 보장이에요. B사의 경우에는 백내장 수술을 했을 때 50만 원을 추가 보장을 해주는데요. 그럼 다른 회사는 백내장 수술이 보장이 안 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있으세요. 모든 회사가 백내장 수술을 했다면 기본 의료비에서 수술비 한도 내에서 지급이 됩니다. 단 B사의 경우 기본 수술비에서 보장이 되고 플러스 50만 원을 더해주는 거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창상 교상치료 확장 보장입니다. 생각보다 물림 사고가 빈번하게 일어나고 있는데요. 그럴 때 창상이나 교상에 대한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수술이 아닌 처치라면 각종 검사와 치료비로 인해 진료비가 통원 한도로는 부족할 수 있어요. B사의 경우 70만 원 미만으로 추가 보장을 해주는 새로운 담보를 출시해서 애견 카페나 산책하다가 생길 수 있는 사고에 대해서 든든하게 대비하실 수 있도록 구성을 했고요. 누관과 첩모난생을 둘 다 보장하는 회사는 A사, C사가 보장이 되고 E사는 첩모난생만 보장이 됩니다. 누관 수술에 대한 보장을 두고 회사 선택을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간혹 있으신데요. 저는 저희 아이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누관 수술이 사실 효과가 있는 수술이 아니기도 했고 선생님이 그 부분에 대해서 미리 언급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더라고요. 이거 금방 막힐 수도 있어요. 이렇게요. 제가 느끼기에는 적극적으로 권해지는 수술은 아니기에 이 부분으로 인해서 너무 회사 선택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재활치료의 경우에는 A사, E사가 가장 보장 범위가 넓다고 볼 수 있는데요. 기본 의료비 담보에서 재활을 보장해주기 때문이죠. 기본 의료비 약관을 보면 보장을 해주지 않는 항목에 대해서 나열이 되어 있는데요. 다른 회사들은 재활치료를 보장을 해주지 않는다라고 명시가 되어 있는데 A사는 보장을 안 해주는 항목에서 재활치료라는 단어가 빠져 있고 E사는 보장을 안 해주는 항목에서 물리치료는 제외한다라고 되어 있어요. 즉 A사, E사는 기본 의료비에서 재활까지 보장을 해주는 범주로 보시면 되시고요. B사는 기본 의료비에서는 재활을 보장을 해주지 않지만 별도로 본인들이 지정한 5가지 특정 재활치료에 대한 보장만 해주겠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다른 회사들은 재활치료 자체를 다루지 않고요. 재활의 의미를 두신다면 A사, E사가 유리해 보입니다. 장례비 관련입니다. 펫보험을 가입하는 이유가 동물병원 비용에 대한 부담을 덜기 위함이기도 하고 장례비는 사실 만기도 12세 또는 15세까지라 펫보험을 가입을 하는 데 있어서 부수적인 담보라고 생각을 하긴 합니다. 혹시 모르는 상황에 가성비를 구성을 해드리는 담보이고요. 하지만 이왕이면 장례비도 보장이 되면 좋겠죠? 아이가 무지개 다리를 건너면 B사, C사는 지원금 30만 원 플러스 장례업체에서 장례를 치렀다는 서류를 제출하면 실손 보상을 해줍니다. 할인제도 관련입니다. 동물 등록증 할인은 A사, B사, E사가 5%로 가장 높고요. C사, D사는 2%입니다. 단 C사는 1년 이내 접종 확인서를 제출하면 3% 할인을 해줘서 결국에는 5%로 동일하게 맞출 수 있어 보여요. 유기견 할인은 A, B, C사가 3% 추가 할인을 다루고 있는데요. A사, C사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양육한 지 3년 미만이어야지 적용이 되고 B사는 아이를 데리고 와서 3년이 지나야지 할인이 됩니다. 이 부분은 참고해주세요. 모든 회사가 2마리 이상은 다둥이 5% 할인이 추가로 적용이 되니까 다둥이 보호자님들은 꼭 챙겨가 주세요. 면책기간입니다. 모든 회사가 다 상해에 관련된 사고는 가입한 날부터 적용이 되고요. 질병은 30일 후에 보장이 됩니다. 단 A사, B사는 알러지, 아토피와 연관이 있는 특정 약물 치료 담보에 대해서는 90일 뒤에 보장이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해당 진료는 90일 뒤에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청구율이 가장 높은 슬개골 고관절 관련 보장은 모든 회사가 다 1년 뒤부터 보장이 되니까 1년 동안은 아이들 슬개골 꼭 조심해 주자고요. 자, 이번 개정이 된 펫보험을 살펴보니까 보장이 좋은 회사 중에서는 B사, 가성비 회사 중에서는 E사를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이렇게 5월부터 달라진 펫보험 내용을 차근차근 살펴봤어요. 반려동물은 말을 못하니까 아플 때일수록 보호자의 역할이 정말 크잖아요. 그 무게를 함께 나눌 수 있는 도구가 보험이라면 지금이 바로 다시 살펴볼 좋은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손수하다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보험 제도의 변화, 상품 비교, 가입 꿀팁까지 손수 정리해서 부드럽고 쉽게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궁금한 점은 카카오톡 채널이나 연락처로 연락주시면 제가 꼼꼼하게 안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본 광고는 손해보험 광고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1년입니다.